저희가 이제 정원제를 통해서 입관이 좀 많았어요. 다른 도장들에 비해서 조금 이 근처 도장들에 비해서 입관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번 달에는 한 10명 정도 넘게 들어왔으니까.
새로.
네, 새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성북구 정릉에 있는 정릉 경희대 태권도 관장 백승현입니다. 저는 정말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아이들이 개개인이 거의 다 파악이 돼요. 그리고 수업 시간 내에서도 누가 들어오고 자리 조정도 가능하게 되고, 그 다음에 부모님들, 이제 학부모님들 관리라고 하잖아요.
음.
우리 학부모 교육이라고 보통들 많이 관장하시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수월해요.
네네.
1대1로 이런 부분, 아무래도 인원수가 조금 적어지다 보니까 내가 그동안 놓쳤던 부분들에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수련적인 집중도 부분은 거의 말도 안 되게 좋아졌고요, 아이들이. 예.
아.
그리고 유치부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수련일 때 막 떠들고 이러던 아이들이 막 너무 많으니까 예전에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없어지니까 너무너무 수업 분위기도 좋아졌고, 지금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들뜨는 아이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수련에 이렇게 막 엇나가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동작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수련 자체에 집중하고 있는 그 집중도가 굉장히 높아졌죠. 주 3회, 물론 주 3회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주 2회도 있어요. 주 2회도 금액이 다 따로따로 있는데 선택폭을 부모님들한테 넓혀주는 거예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그 선택폭을 넓혀줌으로써 내가 상담을 할 때도 오히려 내가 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시간이 부족해도 부모님들은 운동을 시키고 싶은 마음은 다 있으신 것 같아요. 예, 꼭 학원을 다닌다니까 넌 운동을 그만둬, 사실 그거는 아니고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태권도라는 것이 먼저 정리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시간적인 부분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게 폭을 좀 더 넓혀주고 그 안에서 내가 아이들한테 올바르게 수련을 지도를 할 수 있으면 이건 분명히 승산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부모님들한테 굳이 주 3일, 5일 이렇게 권장을 안 드리고 3일, 2일 이렇게 권장을 드리니까 결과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정원제랑 맞물려서 시너지 효과를 많이 발휘하게 된 것 같아요. 복관이랑 신규가 일정 기간, 그 등록 기간이 지나면 저희는 안 받아요. 지금 이제 매월 1일부터 10일까지 이게 지금 저희가 5월 달부터 계속 해오고 있는데 그게 이미지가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진짜 관장님이 아이들을 안전한 수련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노력을 하시는구나. 그리고 부모님들도 아세요. 그렇게 하면 제가 손해보는 게 생각보다 커요. 그 시기에, 왜냐하면 2, 3주 기간을 제가 복관이랑 신규를 못 받잖아요.
어.
안 받잖아요. 그 시기에 돌아오려고 하는 아이들도 있었고 새로 들어오려고 하는 아이들도 제법 있었는데 안 받았어요, 다. 물론 다른 데 간 아이들도 있겠지만 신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기다리고 등록하고 다음 달부터 운동하고, 복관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맘 편하게 어머니 그냥 저희가 지금은 복관이 안 되니까 편히 조금 더 쉬시다가 그때 맞춰서 보내주세요. 이러면 어머님들도 그냥 마음 편하게 쉬시다가 상황이 더 괜찮아지면 이제 또 보내주시는 거죠. 물론 안 좋아지셔서 안 보내주시는 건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이제는 그 등록 기간이 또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정원제에서. 그다음 두 번째는 이거 연령별 시스템. 품띠부터 검은띠, 3학년, 4학년, 막 5시 그러다 보니까 인원수가 이제 늘어난 건데, 이제 저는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연령별 시간이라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2시에는 초등학교 1, 2, 3학년만 들어올 수 있게, 그 다음에 3시 반에서 4시 반은 유치부랑 1, 2, 3학년, 그 다음에 5시도 마찬가지, 6시 반부터는 4학년부터 6학년, 그 다음에 전연령 유품자들, 8시에는 태어로즈 영남밖에 못 들어오고 9시에는 중고등부 친구들. 요거를 이제 제가 부모님들한테 이제 공지를 했을 때 저도 이제 많은 반발이 좀 있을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은 부모님들께서도 꼭 이 시간에 보내야 되는데 왜 이 시간에 될 수 있으면 들어오지 말라고 할까라고 이제 컴플레인이 있을 것 같았었는데 다행스럽게도 그런 컴플레인이 없었고 오히려 잘 나눠졌어요.
어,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수련할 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한 명 빼고는 아마 다 유급자였을걸요? 저희가 그 검은띠 친구는 다른 태권도장 다니다 온 친구여서 저희 도장보다 이제 정규 교육 과정이 빨라가지고 검은띠에 올라간 2학년밖에 안 됐어요, 그 친구도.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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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머지는 다 유급자예요. 그러니까 유품자 친구들도 아, 나는 5시에 가면 안 되는구나 <laughs> 라고 이제 지금 머릿속에 새겨져 있고, 이제 그래서 이제 6시 반에 와서 운동을 더 힘들게 하고, 그 친구들은 이제 테러로즈를 꿈꾸는 친구들.
아,
그러니까 도장 지금 전체적인 수련 시간이 그렇게 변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정원제를 하더라도 아이들이 같은 또래의 아이들만 모여 있으니까 부모님들이 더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신규를 올 때도 저희가 상담을 할 때도 예를 들어 이제 부모님들 유치부 친구들 가장 걱정 많이 하시는 게 큰형 아들한테 치이지 않을까요?
오,
혹은 뭐 나쁜 말을 배우지 않을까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죠. 저희는 이 시간대에 6세, 7세, 그 다음에 많아야 초등학교 1, 2, 3학년 학년밖에 들어오지 않고 그 중에서도 유품자 친구들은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머니. 그렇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실력의 수준에 있는 친구들과 운동을 할 수 있고, 더불어 유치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분리수련을 하기 때문에 뭐 4학년이나 6학년 이런 형들하고 부딪힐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일단 안심하시고 거의 이제 등록을 많이 해주시는 편이죠.
음, 음,
그러니까 연령별로 이런 수련 시간을 나눠둔 게 이게 눈에 보이는 거 그냥 종이에 적어둔 그거 아니라 실제적으로 나눠버리니까 오히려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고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셨어요.
네,
그런 시간에 나올 수 있게끔.
어,
그리고 자연적으로 검은띠가 되면 6시 반에 가야 된다. 이게 이제 부모님들 인식 속에 이제 있으셔가지고 일정을 아예 거기에 맞춰서 다 조정을 해놓으세요.
어, 어,
예. 그래서 참 감사하죠. 저는 이것도 복인 것 같아요. 제가 관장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이렇게 저를 그래도 믿어주시는 학부모님들이 많다는 게, 내가 이렇게 원하고자 하는 교육 방향에 맞춰서 움직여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그러기 때문에 저도 제가 조금 힘들더라도 아이들한테 더 안전하게, 그 다음에 이제 변화를 할 수 있는 추진력을 좀 많이 얻는 거죠.
음.
네. 참 복인 것 같습니다. 은인 같아요, 은인. 저한테. 진짜로. 은인? 스승? 태권십이 아니었으면은 이렇게까지 도장이 성장할 수도 없었을 뿐더러 저 스스로도 아마 교육 철학이나 이런 거 제대로 잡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헤맸을 거예요. 네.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을 태권십을 통해서, 총장님을 통해서, 뭐 부총장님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통해서, 존경하는 이제 많은 관장님들, 태권십 내에서도 그런 분들을 보고 같이 한 결과 어쨌든 이렇게 되게 잘 됐잖아요. 지금 코로나도 잘 이겨내고 있고.
네.
정말 태권십은 은인이자 정말 스승 같은 예, 존재죠.
음.
저한테는. 저를 살 수 있게 해주셨으니까, 우리를.